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릴레이와 조도 센서 그리고 전구를 사용해서 그 릴레이 아니 조도 센서에서 이제 빛의 세기를 받아서 그의 빛의 세기에 따라 전등을 조절하는 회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두이노 소스 파일입니다. 저는 빛의 세기를 아날로그 값으로 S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A0로 빛의 세기를 받을 포트를 정해주고 그 값을 S로 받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릴레이는 디어미니의 D3에 연결해 주었고 이제 아두이노에서 이렇게 D3라는 명칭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serial 모니터는 115200을 통해서 이제 serial 모니터에도 값이 출력되게 하였고 pinMode D3를 이제 릴레이 부분을 출력, S, 빛의 세기를 받는 부분을 입력으로 두었습니다. void loop 부분에서는 이제 아날로그 값을 읽을 S를 지정해주고 만약에 그 S 센서라는 S 값이 10보다 크게 되면 이제 릴레이가 low 꺼지게 되고 만약에 10보다 작게 되면은 이제 릴레이가 켜지면서 접점에 따라서 전등이 동작하도록 작성을 해 두었습니다. 네, 컴파일한 상태고 동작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